진짜 이건 미친 거야. 이렇게 갈 수 있어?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뭘까요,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잭크리입니다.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laughs> 제가 잡고 나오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잡긴 했거든요. 아, 이거 진짜 미친 짓인 것 같아요. 시간 안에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해야죠 뭐. 제가 이렇게 잡아도 콜이 많이 밀려 있어요. 아, 왜 맨날 3시만 되면 이렇게 우리는 고생을 해야 하는 건지 참 슬프지만 힘을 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위에 올라갔다가 돌아서 다시 내려와야 된다는 게 타임 로스가 제일 크고요. 다행히 이 시간에는 차들은 별로 없으니까 신나게 한번 달려볼 텐데 달리는 것만으로 해결이 될 수 있는 코스가 아니네요. 자, 일단은 장위동 출발해가지고요. 픽업 다 방금 마쳤고 제일 먼저 픽업한 저기 미아동 먼저 갔다가 그리고 보문동 찍고 황학동까지. 이거 코스가 진짜 평범하지 않다. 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아, 그래도 어떻게 이미 저질러진 일이고 이렇게 빼야 겨우겨우 쳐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 음식 한 코스 이거 제가 이렇게 못 빼면 한 사람이 엄청 많이 마이너스 돼서 가야 되는 그런 아주 슬픈 상황이 됐거든요, 지금. 일단은 엄청 빨리 달려야죠 뭐. 가보도록 합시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잭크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날씨는 추워도 저 사실 지금까지 사무실에서 따뜻한 사무실에 앉아 있다가 나왔거든요. 네, 벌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신나게. 아, 너 오늘 이제 월말 정산도 좀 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될 일들이 많아서 사무실에 좀 계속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너무 콜이 밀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딱 콜을 잡고 나왔는데 이렇게 잡네. 이야, 이거 말이 안 되죠, 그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 길을 따라서 또 내려와야 되잖아. 이거는 이야, 잭크리 말고는 할 수 있는, 잭크리 말고는 못하는 그런 코스 같아요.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얘기해놓고 시간 안에 못 가면 이거 망신인데. 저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목표 시간은 몇 분인데요 이거 하잖아요. 이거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목표 시간을 제가 이렇게 말로 이야기하고 나면 그놈의 주둥이가 문제지, 맨날 말하고 나면 그 시간을 못 지켜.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맞는 거지, 그죠? 예, 최선을 다해서. 아이고, 신호당 경찰 아저씨가 바로 뒤에 있고.
아, 여기서 시간을 끌 수 없어. 달려. 아, 타임 로스는 최대한 줄여야 해. 그래야 이걸 가져. 지금 벌써 시간이 몇 분이 흘렀니? 아무튼 많이 흐른 것 같아. 3분 흘렀네. 저 지금 되게 불안해요. 날씨가 막 추우니까 몸이 움츠러들잖아요. 또 따뜻한 데 있다가 나와가지고 엄청 불안합니다. 아, 더. 근데 저는 풀무장 다 했거든요. 문제는 오늘 아침에 인원이 좀 모자라가지고 밤새 거의 잠 안 자고 아침에 나와서 또 이 근무하고 지금 중간에 잠깐 쪽잠 자고 그리고 다시 또 나온 거라 좀 몸이 많이 피곤하고 곤하기는 한데, 문 어딨어? 여기 있다. 일단 첫 번째 집 다 왔죠? 여기 들어가는 입구 어디야? 엥? 이게 아니다. 이런 거 헤매면 안 되는데. 에이야. 아, 문은 지도에 있는 거기에 위치에 문이 없네. 이런. 자, 일단 여기 맞는 것 같아. 오토바이 잘 세워야 된다. 여기 경사가 심해서요. 오토바이를 잘 세워야 돼요. 를 뺐을 때 다음 음식이 넘어지지 않게 잘 넣어주고 옷으로 잘 덮어주고, 아무리 급해도 이게 더 중요합니다. 오케이. 아, 빠르게 빠르게. 현재 4분 38초. 다음 요거 하고, 잠깐만요. 요청사항이 있어서. 아, 힘들어도 뛰어야 한다. 뛰어 뛰어. 완료하겠습니다. 단 하나 끝. 하나 끝냈어요. 두 개는 이제 마인드를 바꿔야죠. 하나 끝냈잖아. 그러면 나 어떻게 두 개나 남았어. 이게 아니라 제크리어로 배달할 때 두 발은 어떻게 들어도 갈 수 있다. 자, 이 마인드로 바꾸고. 근데 4층이라 막 뛰어 올라갔다 내려왔더니 숨이 차요. 어떤 배달을 잡아도 두 발은 간다. 이게 제크리니까. 자, 그러면 이 두 발을 몇 분 안에 쳐야 되느냐. 남아있는 시간이 14분이네요. 마지막 픽업한 지 20분 안에 다 치면 되니까. 또 코스도 다 참 예쁘게 픽업한 순서대로 해요.
픽업한 순서가 아니라 남은 시간 순서대로. 지금 여기 제일 오래된 거 떨궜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좀 덜 오래된 거. 일단 지나가자. 경찰 아저씨 죄송해요. 아, 우리 과리 형님들 차 두 대 세워놓고 저기서 뭐 하시는 걸까? 편의점에서. 그건 내 알바 아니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코스를 유튜브 각이라고 신나서 그냥 또 나오는 저도 참 대단해요, 그죠? 두 번째 지점으로 이동 중. 조금만 확대. 아, 근데 멀긴 진짜 멀다. 여기서 두 번째 고객, 두 번째 도착 지점까지도 먼데 거기서 황학동까지도 또 멀어요. 와. 근데 일단 여기서 속도를 좀 내고 근처에 가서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낼 때는 또 사람 튀어나오는 거 잘 봐야 되니까. 여기가 제발 여기만 아니었으면 했던 데네요. 또 두 번째 목적지는 제발 그쪽만 아니었으면 했던, 또 거기에 또 목적지 도착지가 거기에 하필이면. 괜찮아요. 파이팅 넘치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자 가자. 난 제클이니까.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너무 추워. 몇 도일까요? 지금 온도가 영하 2도? 입김이 계단 올라갔다 내려왔더니 입김이 계속 쏟아져 갖고 앞이 안 보여. 자, 이제 근처에 와가고, 언덕길 많은 그곳이네. 빡셉니다. 시간을 여기서 벌어야 돼. 직선거리에서 최대한 시간을 벌고, 곡선에서는 그냥 시간을 까먹지만 말고, 그리고 언덕이랑 골목 찾으면서 조금 시간을 까먹고, 그렇게 하면 가장 나이스한 배달이 되겠죠? 우와. 이게 몸이, 날씨가 추우면 몸이 기억을 하고 있어요. 오토바이가 미끄러질까봐 몸을 많이 못 기울이겠어. 무서워요. 그래서 차선을 차라리 넘나들더라도, 지금 시간에 차가 별로 없으니까 전후방 좌우만 잘 확보가 되면 차선을 좀 넘나들더라도 안전하게 가려고 계속 인코스 타고. 역시 택시 아저씨, 택시 기사형 대박. 저 죽일 뻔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야 <clears throat> 아주 예쁜 배달이 완성되겠죠. 일단은 제가 찍은 시간, 제가 항상 추구하는 그 20분 안에만 가면요, 고객님들한테는 가게에서 안내받은 시간보다 한 20분 정도 더 여유있게 도착을 하는 거라. 저번에 별내 이런 데 갔을 때 설마 하고 몇 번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뭐 맞아요? 무슨 음식 맞아요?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랬더니 뭐 벌써 왔어요? 20분도 안 됐는데? 그럼 아, 저 포장이 좀 빠른 가게여서 바로 들고 나왔다 그랬더니 아, 대단하시네요. 네, 칭찬에 또 약해가지고. 아, 이렇게 칭찬에 약한데 댓글들은 왜 다 까는 댓글들만 쓰냐고. 제크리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댓글들도 좀 써주세요. 아, 칭찬에 약한 제크리인데 또 알아요? 치킨 쏠지? 요새 어떻게 하면 유튜버가 이게 흥하는지 계속 요새 잘하는 크게 성공하고 있는 유튜버들 보니까 아, 치킨을 계속 쏘더라고. 근데 아시잖아요, 저 치킨집 사장인 거. 치킨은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저도 치킨 한번 사요? <laughs> 아, 열심히 방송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가끔 추첨을 통해서 치킨도 좀 보내드리고 해야 되는데, 아, 저 진짜 그럴 마음이 있어요. 근데 드리고 나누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앞으로 좀 그렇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은 전 너무 허접이잖아요. 너무 바플레이어라 그냥 재미삼아 시작한 적이어서 이제 그 다음 깔 거 찍어놓자. 마지막이 그래도 우리 가게라 다행이에요. 갑시다. 없다. 응. 오케이, 열렸고. 한층 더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여기 제한자까지 11분. 안녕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완료 좀. 자, 11분. 생각보다 시간 많이 남았는데? 이 정도면 20분이 아니라 한 17, 18분에도 완료 끊겠네. 자, 가볼까요? 이제 진짜가 남았지. 아, 이것도 멀다고. 이것도 시간을 잘 살려서 가야 되고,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야. 아, 오늘 인원이 부족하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뭉탱이로 뜨지? 날씨가 추워지니까 밖에서 뭐 드시는 분들이 별로 없나? 아, 이거 3시만 되면 이래요. 항상 3시. 도대체 왜 3시만 되면 이러는지. 자, 이제 방송을 열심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앞으로 종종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사실 저야 뭐 전 지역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서울 전 지역, 경기도 초입까지 오케이인데, 맛있는 BBQ 치킨과 눈꽃 빙수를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충분한데 말이죠. 지금 그런 거 얘기할 때가 아닌데 말이죠. 정신 차려야 돼, 그죠? 지금 엄청 과속하고 갈 거면서 이런 딴 생각하고 다른 얘기하면 어떡해. 엄청 달려가야 되는데. 근데 아우, 낀다. 서리가 이거 입김이 김이 껴갖고 하나 올리면 또 달리면 또 소리가 이렇게 소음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 또 청계천을 또 건너가야 되는 데네. 아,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우! 새벽에는 이 달려도 달려도 차들이 별로 없으니까 피해 다니기 너무 좋아요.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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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차 사이로 막 다니고 중앙선도 어쩔 땐 넘어갔다 다시 돌아오고, 참 우리 배달기사들 인생이 참 평탄치는 못해요, 그죠? 저도 이렇게 음식 들고 갈 때 이렇게 막 신나게 달려서 갈 때는 그냥 즐기려고 이렇게 하이텐션으로 있기는 하지만 사실 솔직히 즐길 수 없잖아요. 무섭죠. 이렇게 무섭게 하나하나 막 다니다 보면 굉장히 떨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완주 딱 하고 났을 때 그 짜릿함은, 그리고 지금 이게 다 장타, 빙글 돌아서 그렇지 장타 세 개였거든요. 장타 세 개를 묶었기 때문에 돈도 제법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짜릿함을 느끼면서 배달을 한다는 건 야간밤만의 또 특징이기도 하죠. 네, 저처럼 이렇게 미친 코스 자꾸 잡지 마시고 편안하게 안전하게 건강 챙기시면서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이건 미친 짓이에요. 이러지 마세요. 오케이, 거의 다 왔네요. 제가 한번 가본 것 같은데 예전에 한번 배달 왔던 그 건물 같아요. 자, 여기서 우로 꺾고 우회전, 여기서 한 번 더 우회전 하고 조금 가다가, 엥? 밖에 왔나? 잠깐만. 아이씨, 돌려. 오늘 두 번이나 지나갔네. 오케이. 아이고 이거 여기가 처음 와보는 데구나. 네, 일단은 시간 맞게 도착은 했어요.
엘리베이터 잡았고, 아, 요청사항을 똑바로 못 봤네. 아, 죄송해라. 아, 이런. 조심히 조용히 배달 오기를 바라셨던 것 같은데 제가 급한 마음에 호출을 해버렸네요. 아이고, 이럴 때 참 난감해요. 그죠? 분명히 요청사항 써놨는데 요청사항 이렇게 급하게 <laughs> 몇 호인지만 보고 벨을 눌러버리는 이런 실수 두 번 다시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주 일어나는 실수이긴 한데 고객님한테 너무 죄송하네요. 피곤하실 텐데, 아니면 또 가족들이 혹시 같이 계시거나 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완료하겠습니다. 보세요. 두 개나 마이너스 돼 있어. 자, 일단 저 17분 만에 고객님한테 전달하는 것까지 완료까지 다 17분 만에 완료가 됐네요. 이야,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 흡족. 괜찮았죠? 아, 말도 안 되는 헬코스였는데 이걸 이렇게 해결했고, 더 큰 문제는 남은 거 가야 된다는 거죠. 복귀도 엄청 빠르게 해야 됩니다. 아, 한번, 제가 가면 끝나요. 근데 이거 제가 이거 복귀만 시간 안에 해주면, 저 지금 마이너스 콜 두 개만, 근데 방향이 서로 다르다. 아, 저 두 개만 누가 잡아주면 나머지는 제가 들어가면 해결되거든요. 지금 이제 와, 일로 가도 길이 있나? 아, 아무튼 이렇게 20분이 뭐야, 17분 만에 완료한 제크리의 무한 질주 쾌속 배달, 번쩍 배달, 아, 번쩍 배달은 저긴데 배민원인데 번개 배달 보여드렸음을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 신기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컨디션이 안 좋지만 화이팅해서 마지막까지 남은 것들 잘 마무리해 볼게요. 자, 모두 안녕히 계세요.